저와 다음 사건이 일어날 장소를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한 날짜와 방향이 적혀있는 책.
예, 책력을 확인하게 해주십시오.
책력을 가져오게.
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자의 주장이 정확히 들어맞으니. 책력대로라면 다음 사건이 일어날 곳은 정랑이 주장하는 동쪽이 아니라 서쪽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말 책력대로라면 다음 길일은 엿새 후구나.
그럼 큰일이 아니옵니까? 당장 관군을 풀어.
저하, 저자의 말이 맞다고 해도 아직 표적이 될 자를 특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 조사가 필요합니다. 다음 표적을 특정하기 위해 저희에게 남아있는 단초인 시신에 새겨진 글자, 이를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하, 두 번째 시신엔 글자가 없다 하였습니다.
시신을 다시 확인하게 해주십시오. 분명 놓친 것이 있을 것입니다. 범인이 위험을 무릅쓰고 시신에 글자를 새긴 이유가 바로 이 사건의 범행 동기입니다.
범행 동기는 범인을 추포한 후에 신문하셔야 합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네 번째 살인을 미리 막는 것입니다.
제가 하려는 일이 그것이옵니다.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인데.
한시가 급한 일이다. 시신을 다시 확인한다 한들 글자의 의미를 명확하게 알아낸다는 보장도 없는데 재조사를 하다 시간만 허비하면 어쩔 것이냐. 저하, 이자의 추리대로 도성의 서쪽으로 간다 한들 목표자를 특정하지 못했기에 서쪽의 모든 백성을 지켜야만 합니다. 헌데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옵니다. 제가 동부로 가서 반드시 네 번째 살인을 막겠습니다.